자, 오백사십육 번입니다. 표본 공간 S의 임의의 두 사건 A, B에 대해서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반드시 일어나는 사건은 전사건. 네, 전사건의 확률은 일이 맞죠. 절대로 일어나지 않는 공사건의 확률은 영이 맞습니다. 자, 임의의 사건에 대해서, 그렇죠. 확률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아져야 됩니다. 자, A 합집합 B의 B가 전사건이면, 자, A의 확률과 B의 확률의 합은 일이다. 자, 요거는 좀 조심하셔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뭐 A와 B가 교집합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A 확률이 뭐 오분의 사인데 B 확률은 오분의 삼입니다. 그러면 이 교집합 부분에 어, 확률이 또 있기 때문에 둘을 더한 값은 일보다 커질 수는 있어요. 커지는 게 가능하다는 얘기죠. 따라서 어, 사 번은 틀렸습니다. 자, 오 번 같은 경우는 자, P의 확률이 영보다 크나 같고 A의 확률이 영보다 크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고 B의 확률도 영보다 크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아요. 그러면 피에이랑 피비의 확률의 합의 가장 최소값은 작은 값끼리 더했을 때 최소, 큰 값끼리 더했을 때 최대. 어, 오 번은 맞죠.